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그리고 성령 강림 후 아홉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무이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라 할지어다. 하나님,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셨고 또한 그분이 십자가의 길과 부활의 승리와 승천하셔서 다시 오마 약속하셨고 또한 다시 오는 날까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들에게 능력을 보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하기에 이 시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께 경배하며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 주 성령을 보여주셔서 우리들에게 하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매일매일을 승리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말씀은 열왕기 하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오백육십구 쪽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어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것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잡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라. 아멘. 신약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신약성경 백팔십팔 쪽. 오순절날이 이름에 이르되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 충-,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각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나폴레옹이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 외로이 죽음을 기다리고 있을 때 자기 스스로 이런 독백을 했다고 합니다. 알렉산더, 시저, 샤를레망, 그리고 나는 위대한 왕국을 건설했다. 우리는 힘의 왕국을 건설했으나 그 말로는 비참했다. 이 사람들 다 말로는, 나폴레옹은 쫓겨난 거고요. 시저는 암살당하고요. 뭐 이게 힘으로, 권력으로, 군대로 왕국을 건설했으나 말년은 비참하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아무런 힘도 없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의 사랑의 터 위에 그의 나라를 세웠다. 오늘날 그의 나라는 왕성하여 모든 인류가 그를 경배하며 수천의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죽으려고 하고 있다.
그리스도 사랑만이 만족을 줄 수 있다. 이게 나폴레옹의 독백이다 하는 겁니다. 사랑은 용암과 같고 처음에는 물같이 유연하게 흐르나 세월이 흐를수록 단단한 바위같이 딱딱하여진다. 이 사랑 위에 세운 왕국은 세월이 흐를수록 왕성할 수밖에 없다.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행하는 자는 주와 더불어 영원하다. 오늘 구약성경, 오늘 구약성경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그냥 동화 같은 이야기야. 동화 같은 이야기. 내용의 요지는 그런 거예요. 엘리사의 스승이 엘리야입니다. 오늘 열왕기서에 보면 앞부분에 엘리사가 구름 타고 승천하는 이야기가 나와. 그때 엘리사가 끝까지 쫓아가서 저에게도 능력을 달라고 해서 망토를 받아갖고 물을 가르고 이제 자기도 놀라운 능력을 행하는 하나님의 종이 됐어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모여들으는 거예요. 위대한 스승, 다 하나님의 능력, 엘리야는 승천했고 그의 능력을 그대로 받은 사람이 엘리사다 하니까 엘리사 밑으로 선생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엘리야가 승천하고 엘리사가 유명한 능력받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됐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모여들. 그런데 여기가 제자들이 모여서 학교를 가르치는데 좁았나 봐요. 근데 오늘 본문은 그러니까 제자들이 건의하는 거야. 선생님, 우리 여기가 좀 쫄보니까 저 요단강가에 가면 나무가 많습니다. 우리가 요단강가에 가서 나무를 베옵시다. 그 얘기예요. 아마 선지자가 모였던 곳 이런 곳에는 이스라엘은 산속 아니면 광야야, 광야. 광야 속에 굴 속에 이런 데 모여서 대충 집 지어놓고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을 새로 지려고 가는데 가서 가니까 어떻게 나무를 베려면 도끼를 가지고 가는 거야. 도끼를 가지고 가서 요단강에서 나무를 베는데 도끼 하나가 물에 퐁당 빠졌어. 퐁당 빠졌어. 그러고 나니까 이 사람이 뭐야? 아, 선생님, 이 도끼를 빌려왔는데요. 빌려오는데 못 갖다 주면 난리 아닙니까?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러니까 엘리, 엘리사가 딱 보고 있다가 나무, 나무 하나를 팍 집어던지니까 도끼가 뽀글뽀글뽀글 올라왔어. 할렐루야. 그래서 도끼가 올라왔으니까 내가 잡으라 라고 하니까 그 도끼 놓쳤던 사람이 그걸 잡았어.
그래서 이 말씀은 그냥 동화 같은 이야기인데 많은 목사님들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먼저 이 도끼를 관점에서 보면 도끼는 뭐냐? 하나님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쓸 수 있는 능력의 도구다라는 거예요. 우리로 얘기하면 성령의 능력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서 신약 이야기로 하면 오늘 아까 신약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 다락방, 다락방이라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내가 마가의 이 층 집에서 뭉쳐서 문 닫아놓고 꽁꽁 숨어 있었어요. 꽁꽁 숨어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성령을 내리더니 이 사람들이 뜨거운 불의 성령을 받고 나니까 뛰쳐나가, 뛰쳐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데 방언으로 하였다. 그런데 새번역에는 그건 어떤 말로 하냐면 각기 다른 나라 언어로 말하였다. 다른 나라 언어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 여기서 막 복음을 전하고 지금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그냥 그냥 사람들에게 나가게 하지 않았어. 뭘 보냈어? 성령의 충만함을 줬어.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전도하고 세상에 살아갈 때 능력 있는 삶을 살으라고 하나님의 도구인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주셨어요. 그럼 성령이 뭐냐고, 나는 죽어도 성령 모르겠다. 여러분 마음속에 어떻게 보면 막 성령 받으면 방언하고 뭐 이러는 능력도 있지만 성령 받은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삶의 지혜를 가진 것도 그리고 어느 날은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꿈도 꾸게 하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지혜가 생겨갖고 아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하는 것, 이게 성령의 도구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준 우리에게 능력의 도구예요. 또 하나는 이게 뭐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뭐냐? 말씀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과 이런 설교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삶의 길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인도하는 게 하나님이 이런 도구를 줬어요. 믿으십니까? 그냥 나가서 우리 전도하라고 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 쪽에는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줘서 성령으로 우리가 담대함을 갖게 했고 지혜를 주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우리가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에 있는 대로 전할 수 있도록 도구를 줬어요. 이게 도끼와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도끼가 물에 빠져. 왜 빠졌어? 왜 빠졌어? 도끼가 왜 빠진 것 같아?
도끼가 왜 빠졌겠어요? 도끼가 미리, 이 도끼는 뭐에다? 자루에다 끼워서 써야 돼. 응? 도끼질을 하기 전에 생각 있는 사람이면 이 자루가 튼튼한가 안 튼튼한가 봐야 될 거 아니요. 그리요 안 그리요? 저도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 우리 아버님이 이제 뭐 장작 좀 패라 그러면 나는 도끼 자루를 여러 번 분질렀어. 응? 이상하게 내가 도끼질만 하면 자루가 잘 부러져. 도끼질을 하고 나무를 베려면 이 자루를 잘 점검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을 줬고 성령의 능력을 줬고 말씀의 능력을 줬는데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잘 사용하려고 하면 늘 우리는 이것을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기도해야 돼. 믿으십니까? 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영혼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늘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묵상하면서 살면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실수 안 해. 그리고 도끼를 또 하나는 뭐요? 뭐 때문에 도끼가 이게 안 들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도끼를, 도끼질을 하려면 도끼날을 잘 갈아서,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잘 갈아서 도끼를 탁 나무를 치면 나무가 팍팍 나무 속으로 잘 들어가면 도끼날이 빠지겠어요? 안 빠지겠어요? 빠져갖고 저쪽까지는 안 날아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도끼의 별관 도끼가 빠진 이유는 우리가 점검 안 하고 기도 안 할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빠지는 거예요. 사탄의 유혹에 빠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응? 나도 모르게 망할 길, 지옥 갈 길 가고 있는지도 몰라. 우리 교회가 세상 속에 있어. 원래 교회는 하나님이 교회 속에서는 뭐냐? 하나님 나라를 이루라고 먼저 선제적 하나님 나라가 교회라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교회가 하나님 나라처럼 안 되는 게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생각을 우리가 딱 끊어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의 관점을 가지고 교회에서 살기 때문에 그래요. 응? 교회는 세상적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교회에서 직분 준 건 하나님이 섬기라고 준 직분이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안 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점검 안 하고 깨어있지 않으니까, 응? 도끼자루가 썩고 도끼자루가 잘못되니까 빠진 거야. 근데 마지막에 중요한 건 하나님의 사람이 이 물속으로 들어가 있는 도끼를 건져 올리는 거예요. 이 시대 문화가 뭐 철기가 됐건 청동기가 됐건 도끼는 어떻게 해요?
물에 가라앉아야 정상이야, 그렇죠? 어? 쇠는 물에 가라앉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이게 세상의 과학의 이치고 요즘 날 그게 만유인력의 원칙이고 다 그런 거야. 무게, 무게를 따라 뭐 재는 것의 원칙이야. 세상사는 다 도끼가, 쇠가 잠겨야 되는 거야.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도끼를 띄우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도끼가 다시 나무 하나 던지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 믿고 나무를 던지는 순간 도끼가 떠오르는 기적이 나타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 주셨다는 것을 믿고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고 직장생활하고 교회를 다니고 또한 전도를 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기적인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초월적 능력의 역사다. 여기다 새 역사를 쓰려고 하다가 새 자는 제가 뺐는데, 초월적 능력, 기적이라는 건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기적이 나타나갖고 어, 도끼가 물에서 뜨는 것처럼 다시 그 도끼를 건져서 도끼질을 하고 이제 새로운 어, 예언자들의 학교, 제자들이 쓸 수 있는 학교를 세우고 새로운 일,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재밌는 것은 오늘 이 이야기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주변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해와. 이스라엘을 한 십팔만 명이 공격하는데 이스라엘은 군대가 삼만이 안 돼. 그런데 그때 막 이스라엘 백성이 떨고 있을 때 기도하고 나니까 그, 그 지들이 자기들이 진치고 있던 애들이 지들끼리 싸워가지고 지들끼리 도망가. 하늘에서 막 불의 군대가 나와갖고 걔들을 막 혼란스럽게 밤중에 엘리야가 기도하는데, 그런데 어느 날 문둥병자들이 거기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가 군대가 있던 데인데 막사는 있는데 조용해. 그래서 막사마다 가보니까 얘들이 다 도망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금은보화를 얘들이 챙겨갖고 가서 왕한테 보고하는 이야기가 뒤에 나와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오늘 이 도끼가 떠오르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불가능한 걸 가능한 걸로 만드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쟁에서 승리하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그냥 군대만 모아갖고 아무 짓도 안 해서 성에 숨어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늘의 불의 군사 하나님 천군 천사를 보내줘서 그들을 혼란스럽게 하니까 그들 스스로 싸우다가 도망가는 거예요.
그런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약성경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 예수님의 제자들이 맨 처음에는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두려워 떨고 있었는데 그날 하나 오순절 다락방에 마가의 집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이들이 나가서 설교하기 시작해. 이들이 나가서 전도하기 시작해. 이들이 나가서 설교하는데 이 사람들은 어디야? 다 갈릴리 사람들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루살렘의 지도자 계층이 아니라 갈릴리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어부, 세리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룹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왜 갈릴리 사람이다라는 게 중요하냐면 못 배운 사람들이요. 못 배운 사람. 간신히 글지 말고 왜 기독교 역사에서 바울이 중요한 거냐면, 바울이 기독교 역사에 중요한, 바울은 글을 잘 알고 헬라 철학을 공부한 사람이고 이스라엘의 율법을 공부한 사람이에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바울은 그리스 말에 능통하고 로마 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의 서신, 바울은 주로 글로 많이 썼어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 전후서를 베드로가 썼다고 하는 거 빼놓고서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베드로 누구 글 하나 제대로 쓴 사람 없잖아요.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으면서 이스라엘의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유대인들이 살았어. 그래서 유대인들이 벌써 로마가 지배하고 나라를 잃어버린 지가 한 사백 년 넘은 시점이에요. 저후에 응? 바벨론에게 망한 것처럼, 망한 때처럼 이야기하면 사백 명이 넘었는데, 이스라엘은 재밌었던 게 그들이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그것을 디아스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나라로 흩어져서 사는데 자기들끼리 모여 살면서 장사를 해서 이상하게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돈을 벌어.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뭐가 있었느냐면 각 나라에서 떨어져서 살지만 이스라엘의 절기, 이스라엘의 해방절이라고 하는 유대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일생에 한 번이라도 예배드리는 게 꿈이야. 그래서 이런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죽고, 이 예수님은 유월절 때 죽고, 예수님이 오순절이라고 해서 요즘은 칠칠절 그래갖고 어? 유월절 다음에 칠칠절에 또 하나의 절기예요, 이스라엘에. 오순절, 이렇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을 오십 일로 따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때 성령을 받았는데 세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고 모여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를 증언해요. 성령이 충만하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 받는 힘으로 세상에 나가서 예수를 증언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는, 야, 쟤들이 뭐냐, 갈릴리 사람들 저 촌놈들 아니냐, 외국어도 안 배운 애들 아니냐. 근데 내가 내 고향, 내가 태어난 곳에서 들었던 말을 하는구나. 이 말은 뭐냐면 헬라어일 수도 있고요, 터키 말일 수도 있고요, 저기 아람 말일 수도 있고요, 영어일 수도 있고요, 독일어일 수도 있고요, 라틴어일 수도 있어요. 수없이 많은 나라 말로 방언으로 예수를 증언하게 되었다. 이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교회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 교회를 만드는 힘은 뭐였냐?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이것이 오늘 말씀에 보면 초월적 능력을 보여줘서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사, 엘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방 민족과 전쟁에서 승리하는 역사를 만들어줘서 새로운 민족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처럼, 또한 오늘 이스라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이 할 수 없었던 외국말을 하면서 이것이 초월적 능력을 보여주셔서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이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기도할 때 놀라운 능력으로, 초월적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우리 교회를 채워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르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추진하면서 수없이 위험과 박해에 직면했습니다. 그때마다 루터는 테이블 위에 손가락으로 Weide weide라는 말을 썼습니다. 독일어로. 그것은 그는 살아계시다, 그는 살아계시다라는 말을 반복해서 썼다고 합니다. 비록 아무런 힘도 아무런 능력도 없는 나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교황의 편이고 모든 사람 상황과 조건이 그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는데도 루터는 자신의 힘과 능력의 원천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의 성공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한 개혁가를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신앙 고백 위에서만 가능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카톨릭 군대, 여러분 독일에 사는, 독일에서도 재밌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독일의 영주들은, 영주들은 루터를 지지해. 그런데 독일의 왕, 그 당시 왕은 교황의 군대를 받아서 루터를 잡아 죽이려고 쫓아다닌 거예요. 그리고 전쟁에서 이 영주연합이 이 왕의 군대한테 져. 그래서 루터는 도망다니고 도망다니고 저 힘없는 영주 밑에 가서 후원자 밑에서 살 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 말을 외치면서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루터가 죽은 게 아니라 오히려 종교개혁이 성공하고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주셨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번 주에 이제 가면 회의에서 우리 교회가 매각하고 새롭게 이전하는 문제를 마무리 질 수 있어요. 이번 주나 다음 주. 그리고 이 모든 문제에서 여러분 내 생각 버리세요. 내가 갖고 있는 머리, 머릿속의 생각, 이거 뭐 뭐는 안 돼, 뭐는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다 버리세요. 마음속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따라해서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인도할 것이다. 하나님의 초월적 능력으로 우리는 새롭게 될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가세요. 내가 뭐는 안 돼, 뭐는 안 돼, 다 필요 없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이끌고 인도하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고 그것을 통해서 완성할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새로운 역사, 부흥하는 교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로 만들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의 초월적 능력으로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분의 근심거리가 물러가고 여러분의 병마가 물러가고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주 안에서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가 성령 받고 하나님의 초월적 능력으로 우리 교회를 새롭게 개척하고 새롭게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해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줘서 우리가 축복받고 은혜받고 문제가 해결됐고 치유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 이끌어가시고 능력 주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우리가 하늘의 초월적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고 그로 인하여서 복음의 꽃을 피우고 열매 맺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우리 북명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